자, 그러면 엘앤에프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예, 그렇습니다. 저희는 니켈 95% 올해 하반기 본격 양산입니다. 최초 양산이고요. 뒤쪽에 잠깐 말씀드릴 원통형 footprint에 대해서도 저희가 최초로 들어가게 됩니다. 두 번째가 최근에 가장 핫한 고전압 미드니켈입니다. 고전압 미드니켈은 예, 엔지니어로서 말씀드리면 나아갈 방향이냐 라고 누군가 저한테 묻는다면 글쎄요 라고 답을 할 정도의 그렇게 시장을 선도할 만한, 시장을 판세를 바꿀 만한 아이템은 절대 아닙니다. 그냥 세계 1, 2위 기업이 고전압 미드니켈 쪽으로 재료의 수요를 늘리겠다라고 선언하는 바람에 상당히 차세대 제품인 것처럼 우리도 하겠다 뭐 이런 발표를 하고 있는데, 고전압 미드니켈은 기술력을 선도하는 저희 입장에서 보면 있던 재료입니다. 그냥 있던 재료입니다. 저희가 다른 경쟁사와 차별화된 포인트가 뭐가 있냐면요. 저희는 고전압 미드니켈을 가져와라고 하면 고전압 미드니켈만 가져가지 않습니다. 고전압 미드니켈보다 훨씬 더 cost가 saving되는 다른 choice를 제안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 그 부분을 전지회사들이 가장 높게 사고 있는 부분이고요. 자동차 OEM도 가장 높게 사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옳다고 해서 항상 채택되는 건 아닙니다. 뭐 그동안 예, 말씀을 안 드려서 그렇지 저희가 몇 년 전에 제안했던 게 마치 신제품처럼 전지회사에서 발표하는 아이템들도 상당히 있었습니다. 앞으로 그런 말씀 다 드릴 테니까요. 예, 그런 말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협상력 강화 차원에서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고객과의 관계 개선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고요. 관계를 더 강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 예, 차별화된 기술력은 뭐 항상 말씀드리는 거고, 수직기아가 저희만의 closed loop 계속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차별화된 기술력이 없으면 시작을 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리튬 tolling, recycle, LLBS, 음극재, LFP, 저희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모든 부분에 있어서 기술적으로 저희가 이건 winning point고 killing point고 타겟을 분명히 잡을 수 있는 기술적인 근거가 있다라고 확신이 들 때만 진행을 합니다. 안 그러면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SCM 전반을 자동차 OEM이 가져갔을 때 어떤 일이 생길 거로 예상을 하십니까?
SCM을 전부 자동차 회사가 가져가 버리면 남는 건 기술력밖에 없습니다. 리튬 tolling에 가장 잘하는 회사, recycle 가장 잘하는 회사, 전구체 가장 잘 만드는 회사, 음극재, 양극재 가장 잘 만드는 회사. 저희는 기술력 바탕으로 현재 지금 말씀드리는 이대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왔습니다. 저희의 기술적인 장점을 다 설명을 했고요. 리튬 tolling, recycle, recycle부터 시작해서 리튬 tolling, 전구체, 양극재, 음극재, LFP까지 우리는 이런 기술을 가지고 이런 설비와 이런 공정과 이런 시스템을 갖추고 한국 땅에, 하동에, 대구에, 새만금에 다 갖추어 놓고 이 태세를 준비를 했으니 와서 쓰세요. 너희들이 feedstock 가지고 오면 우리가 만들어줄게. 아니면 feedstock을 우리한테 주면 얼마든지 만들어줄게. 니네가 못 구하면 우리가 구해서 만들어줄게. 자, 이렇게 지금 프로모션 포인트를 잡고 자동차 OEM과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상당히 반응이 좋았고요. 그들의 SCM의 헤게모니를 쥐겠다라는 전략과 상당히 맞아떨어졌기 때문에 저희와 강한 파트너십을 맺고자 하는 회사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기술력 없이 남들 한다고 그냥 리튬 tolling 시작하고 recycle 시작하면 예, 그냥 레드오션의 가격 경쟁 말고는 할 게 없습니다. 근데 그 가격 경쟁이 공정기술력에 기반한 가격 경쟁이라면 패배를 인정하고 그냥 접으면 그만이지만, 단순히 재료를 싸게 사서 아니면 손해를 보더라도 그냥 시장에 진입하려고, 예, 지금은 그렇게 해서는 저희 규모에서는 당연히 재간도 없고 그건 어떤 경쟁사도 마찬가지일 것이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그렇게 할 거면 너희들 돈 어떻게 할 거야? 주주가치 희석시키지 말고 제대로 하지 않으면 큰일 나. 예, 뭐 작년에도 말씀 주셨고요. 최대한 자금 관련해서는 기존에 저희 하던 방식과는 다른, 예, 저희 지금 음극재도 그렇고 리튬 tolling도 그렇고 recycle도 그렇고 저희 CFO께서 또는 저희 재경 쪽에 자금 담당하는 팀들이 상당히 노력들을 많이 해서, 그리고 저희의 기술력 설명에 대한 부분도 IR에서 상당히 잘 해서 여러 군데서 투자 의향을 밝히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절대 혼자 먹겠다고 자금 부담 늘려서 무리하게 사업 진행하지 않고 스마트하게 외부 자금 조달 충분히 좋은 조건으로 조달해서 절대 여러분들의 주주가치가 희석되거나 훼손되지 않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뭐 앞에서 영업 보고 때도 말씀드렸지만 작년 올해 넘어오면서 또 올해 초반 상황의 실적이 그다지 좋지는 않아서 자본이 감소하고 부채 비율이 상당히 일시적으로 높아질 것으로 예상은 되지만 그래도 적어도 올해는 영업현금 흐름은 한 2천억까지는 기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과 또 은행 차입을 통해서 앞에 말씀드렸던 리튬 톨링, 음극재 정도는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렸던 자동차 OEM 또는 전지회사들과의 포괄적이고 상당히 넓은 관계를 통해서 만약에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 상황이 되면 여러분들한테 사전에 설명드리고 증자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은 여러분들께서도 증자가 호재라고 판단되시면 동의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예, 앞에서 강한 엘앤에프로 거듭나겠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중에 세 번째 말씀드렸던 소통 강화 관련된 부분입니다. 주주가치 제고 관련해서 여러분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은 완전히 새롭게 다시 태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저희 그 오픈 얘기로 뭐 대구 양반, 뭐 별 늘 별명이 많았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똑똑한 사람들, 똑똑한데 착하고 정직한 사람들이 유튜브나 SNS를 활용해서 홍보를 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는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IR팀.